오늘 산행은 서울의 관악산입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사당역 육 번 출구에서 시작해서 관음사 국기대, 관악산 공원 우수경관 전망대, 관악문, 관악산 정상인 연주대, 연주암 전망대, 장군바위, 육봉능선 위쪽에 있는 국기대, 불상사, 왕관바위, 무너미고개, 서울대 안에 있는 공대 입구 버스 정류장에서 마칩니다. 총 십일 점 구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사십 분 걸린 산행입니다. 사당역 육 번 출구에서 열한 시에 출발합니다. 사당역에서 등산로 입구까지는 골목길로 가는 거라 처음 오는 분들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잘 모르시면 스마트폰 지도 앱에서 길찾기 기능을 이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진짜 산행은 관호 배드민턴장에서 시작합니다. 배드민턴장에서 십 분 정도 올라오면 주민들을 위한 운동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연주대까지는 사 점 이 킬로미터. 이 코스는 초반부터 꽤 가파른 편입니다.
육삼 쌍둥이 빌딩 옆에 육삼 빌딩, 그리고 여기가 북한산 능선이네요. 북한산 능선. 아, 저기가 도봉산이네요. 도봉산. 요 앞이 남산, 남산 타워도 보이네요. 그리고 쭉 가면 아, 저기가 수락산, 수락산 옆에 불암산도 보입니다. 아.
관음사 국기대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오십오 분. 이 국기대는 내가 올라온 코스와 오른쪽에 돌아서 오는 두 코스가 여기서 만납니다.
길이 한 군데로 모이는 데 모양입니다.
이 철계단을 오르면 우수 경관을 자랑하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고도가 좀 높아지니까 한강도 보이는군요. 관악산은 그 꼭대기가 마치 큰 바위 기둥을 세워놓은 모습으로 보여서 갓 모양의 산이라는 뜻의 갓뫼 또는 관악이라고 했답니다. 또한 개성의 송악산, 파주의 감악산, 가평의 운악산과 화악산과 더불어 경기 오악 중에 한 곳이기도 합니다. 잠시 후에 오르게 될 철계단입니다. 철계단은 천둥 번개 치면 위험할 텐데 관악산에는 철계단이 많네요. 비 오는 날에는 오지 말아야겠습니다. 그 뒤로는 연주대의 원형 기상관측 레이더와 안테나가 보입니다. 전망대에서 한 시간 반쯤 올라서 일명 관악문에 도착. 여기는 연주암 바로 아래 봉우리인데 다양한 모양의 바위들이 많고 건너편의 연주대와 연주암을 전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바위는 좁은 면에서 보면 촛대바위 같고 넓은 면에서 보면 아마 같습니다. 이제 연주대 중턱에서 조금 전 관악문을 조망해 볼까요? 역시 악산답게 바위들이 멋집니다. 아직 저 철계단을 올라야 연주대인데 산객들이 줄을 섰네요. 마지막 구간이 좁아서 일어난 병목 현상 때문입니다. 올라가는 사람 열 명, 내려가는 사람 열 명, 이렇게 순서를 지켜 오르내릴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차라리 저 옆길로 올라갈 걸 잘못했습니다. 순서대로 올라가느냐 시간 엄청 잡아먹었습니다. 이렇게 오 점 일 킬로미터 세 시간 십 분 걸려서 정상에 도착. 줄 서 있는 분들이 많아서 옆에서 살짝 인증사진과 주변 사진 몇 장 찍고 연주대 전망대로 갑니다. 기암 절벽 위에 석축을 쌓아 지은 암자인 연주대는 신라 승려 의상대사가 건립한 것으로 의상대라 불렸다고 합니다. 나중에 고려의 충신열사가 개성을 바라보며 망한 왕조를 연모하며 연주대라고 불렀다는 설과 왕위에서 밀려난 양녕대군과 효령대군이 왕위에 대한 미련과 동경의 심정을 담아 왕궁을 바라보며 붙였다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저기 삼 층 석탑과 연주암이 보입니다.
이 계단을 조금 내려가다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로 가면 방송 안테나가 있는 저 봉우리로 갈 수 있습니다.
저 안테나 쪽으로 해서 가면 네, 팔봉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팔봉으로 가는 능선은 전망이 좋습니다. 저 절벽을 가까이서 볼 수도 있고 지나온 쪽도 바위가 멋집니다. 또 왼쪽 아래는 연주암과 삼 층 석탑도 보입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아, 연주암에서 삼백 미터 왔고요. 네, 팔봉 능선까지 이 킬로미터 올라가지 않고.
팔봉으로 가는 능선길에는 매혹적인 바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야, 바위가 너무 절묘하게 생겼습니다. 야,
자연이 빚어놓은 저 조각품들은 사람이 만든 것과는 전혀 다르죠. 투박하지만 자세히 보면 정교한 미가 있습니다. 장군바위까지는 관악산 정상에서 약 한 시간 걸렸습니다. 장군바위는 화면에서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정말 멋진 바위입니다. 사실은 여기쯤에서 오른쪽으로 갔어야 했는데 제대로 된 이정표가 없어서 직진하는 바람에 육봉 능선 위에 있는 국기대까지 갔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팔봉 능선으로 바로 가지 않고 불성사에 먼저 들렀다 갑니다. 불성사 계곡을 내려가다 보면 미륵불상을 만납니다. 불성사는 신라 문무왕 십오 년 육백칠십오 년에 의상대사가 지었다고 합니다. 의상대사는 도대체 어떤 분인지 매우 궁금합니다. 가는 산마다 의상대사가 건축했다는 사찰이 진짜 많습니다. 불성사에서 무너미 고개 방향으로 가다 보면 팔봉 능선을 만날 수 있습니다. 팔봉 능선을 처음부터 타는 것보다는 조금 쉬운 코스입니다. 편한 길로 오다가 이 골짜기 같은 길에서 저 바위 밑을 지나면 육봉 능선을 만납니다. 거기서 조금 내려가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왕관바위가 있습니다. 국기대에서 불성사를 걸쳐 일명 왕관바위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사십오 분 걸렸습니다.
이 능선으로 하산하는 길에는 정말 다양한 모양의 바위들이 있습니다.
아, 무너미 고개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팔봉 만만치 않은 봉이네요. 꽤 힘들었습니다. 내려올 때도 힘들고 바위 타는. 이제 무너미 고개 이백 미터 전 이정표입니다. 아, 이쪽으로 내려가면 안양예술공원 삼 킬로미터이고 또 이쪽으로 가면 삼성산, 삼, 삼성산 일 점 이 킬로미터. 자, 저는 무너미 고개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가 무너미 고개 같은데, 아, 무너미 고개 표식은 없네요. 다음에 이제 삼막사로 가는 거는 이쪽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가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갈 곳은 제사 쉼터 구백 미터입니다.
무너미는 물을 나누다, 물을 가르다라는 의미의 우리말이라고 합니다. 즉 무너미 고개는 고개를 기준으로 정반대의 두 계곡으로 물이 나누어 흐르는 고개라는 뜻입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호수공원을 걸쳐 서울대 정문에서 버스를 탈 수도 있지만 전 중간에 쪽문으로 서울대로 들어가서 공대 입구에서 버스를 탔습니다. 이 호선이나 칠 호선과 연결되는 버스가 학교 안까지 들어옵니다. 오늘 산행은 이렇게 전체 십일 점 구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사십 분 걸려서 마칩니다.